고맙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울긋불긋 꽃대궐 차리인 동네 박경국 후보가 꽃대궐 프로젝트를 첫 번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. 각종 규제에 발이 묶인 충청북도의 발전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? 수많은 세월 고민 끝에 꽃대궐 프로젝트가 나왔습니다. 미호천과 금강유역, 남한강과 달천유역에 국가 정원을 만들고 수목원을 만들고 에코 드라이브 코스를 만들고 둘레길을 만듭니다. 농산촌 마을과 연계해서 푸드트럭 등 무려 이만 사천 가지의 직업이 나올 수 있도록 큰 판을 짜놨습니다. 농촌을 발전시키는 방법도 꽃대궐 프로젝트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농촌의 삶의 질이 바뀌어집니다. 바닥 여론이 바뀌고 있습니다. 바꿔라! 이번만큼은, 삼선만큼은 막아야 한다. 도민들의 가슴과 가슴에서 이어지는 뜨거운 열망은 우리 충청북도의 미래가 달려있는 중차대한 선거입니다. 이번만큼은 꼭 바꿔주십시오. 기호 이 번 박경국, 기호 이 번 박경국으로 꼭 바꿔주십시오. 위대한 도민 여러분의 깨어있는 의식으로 기호 이 번 박경국, 기호 이 번 박경국을 선택해 주십시오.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두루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